네, GC 녹십자의 포스트바이오틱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산균을 찾는 분들에게 유산균의 다양성이 중요한 만큼 또 우리가 어떠한 부산물까지 들어있는지도 너무나 중요한 GC 녹십자 하면 포스트바이오틱스에 대해서 거의 선두라고 이야기할 만큼 다 기억하고 계시는데 최신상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최혜선입니다. 지난 방송에서 저희가 공개가 되면서 18개월 구성이 매진됐어요.
그죠.
근데 그 18개월이 매진될 때도 무료 체험은 안 드렸습니다.
없었어요.
근데 지금 저희가 무료 체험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유산균은 먹어왔다라고 이야기하시거든요. 자, 여기다 프로와 프리까지도 먹어왔고 여기에 부산물이 들어가 있는 것도 먹어야 되는데 이유를 물어보신다면 사실 내 몸에 들어가서 뭔가 좋은 역할을 한다는 건 여러분이 드셔보시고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무료 체험을 드린 하루에 한 포씩 기준으로 해서 5번을 드실 수 있다면 왜 1.5초만 우리가 이를 보고 나서 나의 변을 한번 들여다봐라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네.
혹시나 내가 뭔가 잘못 먹어서 혹시나 나의 변 상태가 좋지 않은 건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우리는 유산균을 생각하거든요. 먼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이겁니다. GC 녹십자게 되면 수많은 분들이 있지만 400명이 넘는 연구진들이 이미 다 포진이 되어 있을 만큼 만들기 힘들어.
네.
그러나 꼭 필요한 거는 만들어내는 곳이 GC 녹십자. 유산균에 대해서 다양하게 필요하지만 반백년의 역사가 있는 GC 녹십자가 왜 포스트바이오틱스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을 권하는지를 또 400여 명 연구 끝에 탄생이 된 최신상이라는 건데요.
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유산균도 사실 우리가 어떤 유산균인지 이왕이면 인체 적용 시험이라든가 믿을 수 있는 신뢰라든가 다 확인할 수 있는, 그래서 브랜드를 따지는데 다니스코의 유산균, 세계적인 유산균 전문 기업의 유산균을 쓴다는 거죠.
그렇죠. 미국 미생물 보존협회에 등록된 유산균까지 보유한 다니스코 유산균을 고객님 GC 녹십자에서 채택을 했기 때문에 원료까지 꼼꼼하게 따져보신다면 2021년 최신상 포스트바이오틱스 맥스는 달라져도 정말 달라졌구나, 좋아져도 정말 좋아졌구나 칭찬의 입소문을 많이 내주시는 제품이 바로 이 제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제가 드셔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내용은 잠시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왜 먹는지. 그러니까 장 건강에 대해서 여러분이 걱정이 많아진 이유가 예전에 그냥 먹고 나서 당연히 소화가 되고 나중에 당연히 내 몸에 다 쓰고 남은 찌꺼기가 나가는 배출구 정도라고 생각하셨던 분이 많다가 점점 점점 그 장의 기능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된 순간 우리는 당황스럽잖아요.
네.
사실 먹어도 영양적으로 쓰는 것도 결정적인 역할은 장에서 흡수가 돼야 되는 거고, 또 심지어 우리가 또 배출이 잘 되지 않으면 계속해서 독성 물질을 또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찌꺼기들이 장에 남아있다가 느슨해진 장 점막을 통해서 다시 우리 몸에 돌고 돌기 때문에 장의 기능들에 대해서는 주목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우리가 제2의 뇌라고 할 만큼 사람이 가장 똑똑한 이유가 뭐예요? 뇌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2의 뇌라고 불릴 만큼 장은 똑똑해요.
네.
장은 굉장히 예민해요. 장에 존재하는 것 중에 면역세포는 약 70%예요.
그렇죠. 요즘 면역에 대한 화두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잘 알고 계시죠. 근데 장이 하는 기능 자체가 면역세포의 70% 이상을 담당한다라고 하니 아, 장 건강만큼 무조건 챙겨야겠네 지금 생각하실 거예요.
자, 그런 여러분들에게 저희가 이제 내 몸 안에 들어가서 예전에는 그냥 유산균 딱 하나만 먹으면 돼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 아세요?
네.
유산균은 대표적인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양한 걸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프로바이오틱스라고 하는 유산균의 대표적인 이름을 쓰는 거고, 여기에 또 유산균만 먹으면 뭐하냐. 어항에 고기만 들어있으면 뭐하냐. 먹이를 줘야지. 마찬가지. 위산과 담즙을 지나가면서 굉장히 많이 사멸하잖아요. 그래서 먹이가 들어갔죠.
네.
그러나 중요한 건 유산균만 들어가서 대장까지 간다고 해서 장의 건강함이 다 따라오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만들어낸 부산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연구는 계속되고 있다는 거. 자, 일단 우리가 먹는 거는 유산균을 먹어서 유익균을 더 늘려주기 위해서 장내 환경을 좋게 하기 위해서 유익균 늘리기 위해서 유산균을 먹는 거고요. 자, 유해균이 많아지게 되면 장내 환경은 나빠집니다. 이런 의미에서 본다라면 내 몸 안에 유산균을 스스로 증식시키는 비결이 포스트바이오틱스 맥스에 들어있어요.
그렇죠.
네.
기존에도 포스트바이오틱스 나는 GC녹십자에서 많이 구매했었는데 그래서 저희가 6개월 만에 100억 원이 넘게 판매가 됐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지난 시즌. 하지만 이번 시즌이 되면서 최신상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고객님 이렇게 한 포 안에 더 강화시켰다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래서 그냥 한 포로 간편하게 챙길 수 있어서도 좋고 맛이 너무 좋아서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그냥 물 없이 편하게 입안에 털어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침과 함께 사르르 녹아버리면서 기분 좋은 맛. 왜냐면 요구르트 맛이 은은하게 나면서 과한 단맛이 아니라 평상시에 즐기시기, 매일 즐기시기. 이 맛은 호불호가 없겠는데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답답하게 여러분이 한 병을 들고 다닌다면 사실 우리 또 어디 여행을 가거나 불편할 수가 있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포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섭취까지 가능한 이런 것까지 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저희 최신상이 나오면서 포스트바이오틱스의 가장 대표적인 이름을 기억하고 계시는 GC녹십자의 최신상의 맥스에는 일단 유산균을 저희가 이 프로바이오틱스의 함량을 1000%까지 up을 시켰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여러분이 드셔야 된다라면 더 다양해야 되기 때문에 더 함량이 충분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여기에다가 사람의 몸이 다 다른 것처럼 미생물 자체가 우리는 biome이라고 해서 여러분의 이 미생물은 굉장히 다양해요.
네.
어떤 게 나하고 맞을지 모르기 때문에 식약처에서 쓸 수 있는 게 19종이지만 TV홈쇼핑에서 다 쓸 수 있는 건 17종이 가장 많습니다. 요 생유산균을 무려 10종이나 업그레이드 시킨 17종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네.
17종 따로따로 아우를 수 있는 대장과 소장까지 다양하게 넣어놨다 보니까 왜 사람마다 내가 맞는 게 다르고 체질이 다 달라요. 이래서 저희는 17종까지 TV홈쇼핑 최다로 담아드렸다는 거. 이래서 이름이 맥스인가 봐요.
그럼요. 다 먹었는데 중요한 건 결정적인 거는 장내 환경에 유해균을 억제하고 유익균을 늘려주기 위해서는 그 역할도 잘 돼야 되고요. 마지막에는 또 우리가 최종적인 거는 부산물을 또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한데 아예 시작부터 부산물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중요한 건 여러분 한 번 먹은 유산균이 계속해서 내 몸에 존재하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쓰고 남으면 다 여러분의 대변을 통해 배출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해서 새로운 균주가 또 들어가야 되고 장내 환경을 바꾸기 위한 노력은 하루도 미루시면 안 되는데 그걸 하시는데 나한테 맞는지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나한테 맞는 게 또 따로 있다 하신 분들에게는 드셔보실 수 있는 무료 체험을 프로, 프리 다 같이 들어있고 심지어 여기 부원료로 아예 저희가 포스트바이오틱스 부산물까지 들어가 있다는 거.
네.